결혼식장의 화려한 샹들리에 불빛이 비처럼 내리쏟아지는 가운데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미연은 하객들의 축하 인사를 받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환한 미소를 지었지만 마음속에는 이미 균열이 시작되고 있었지요. 결혼식이 끝나고 피로연을 준비하는 동안 미연은 신랑 준호가 화장실 근처에서 누군가와 몰래 통화하는 모습을 우연히 목격했습니다. 아니, 절대 아이는 지우면 안 돼. 내가 책임질게. 그 말 한마디가 미연의 세계를 무너뜨렸습니다. 결혼식 도중에도 미연은 이상한 기운을 느꼈던 것 같았어요. 신랑이 서약을 하는 동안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 못하는 모습, 어색하게 웃는 표정이 이제야 이해가 되었습니다. 갑자기 숨이 턱 막히는 듯 했습니다. 미연은 하객들의 시선을 피해 웨딩홀 뒷문으로 빠져나왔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으로 가득 찼지요. 어떻게 이럴 수 있지? 내 인생 최고의 날이 이렇게 무너지다니. 웨딩드레스 자락을 움켜쥐고 예식장 밖으로 뛰쳐나가는 순간 하늘에서는 굵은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장맛비는 미연의 슬픔을 대신 표현하는 듯 점점 거세게 내리기 시작했어요. 미연은 눈물을 참으며 빗속에 뛰어들었습니다. 머리는 흐트러지고 메이크업은 망가졌지만 그런 것은 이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이곳을 벗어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지요. 목이 메어 숨쉬기 힘들었습니다. 거리에 나와 택시를 향해 손을 뻗었으나 비오는 토요일 오후라 그런지 모든 택시가 이미 손님을 태운 상태였습니다. 물에 젖은 웨딩드레스는 점점 무거워졌고 미연의 발걸음은 더욱 무거워졌어요. 도로변에 홀로 서서 빗물과 눈물이 뒤섞인 얼굴로 지나가는 차들을 바라보는 미연의 모습은 한 폭의 그림처럼 슬프고도 아름다웠습니다. 빗줄기가 더욱 거세지는 가운데 검은색 세단 한 대가 미연 앞에 멈춰 섰습니다. 창문이 내려가고 놀란 표정의 남자가 미연을 알아보았지요. 미연 씨? 여기서 웬일입니까? 결혼식은 어떻게 된 거죠? 회사 동료인 태연이었습니다. 태연은 축의금만 전하고 일이 있어 일찍 나오던 참이었어요. 미연은 망가진 모습으로 태연을 마주하기가 부끄러웠지만 지금은 그런 체면을 챙길 때가 아니었습니다. 태연 씨, 제발 공항까지 좀 데려다 주시겠습니까? 미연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태연은 당황했지만 미연의 절실함을 느꼈는지 곧바로 조수석 문을 열어주었지요. 일단 타세요. 비에 다 젖겠네요. 미연은 무거워진 드레스 자락을 끌어올리며 차에 올라탔습니다. 차 안은 조용했고 유리창을 타고 흐르는 빗물만이 둘 사이에 침묵을 채웠어요. 태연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방금 결혼식을 올렸는데. 미연은 한참을 말없이 앞만 보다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지요. 결혼식장에서 준호가 다른 여자를 임신시켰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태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네. 그게 정말입니까? 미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직접 통화하는 것을 들었어요. 그 사람 결혼식 와중에도 그 여자와 연락하고 있었던 거예요. 태연은 핸들을 꽉 쥐며 분노를 참는 듯 했습니다. 회사에서 늘 차분하고 신중한 성격으로 알려진 그였지만 지금은 평소와 달리 감정이 얼굴에 드러났어요. 너무하네요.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미연 씨가 얼마나 준호 씨를 위해 헌신했는데. 미연은 창밖을 바라보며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제가 바보였죠. 너무 믿었나 봐요. 빗소리가 차 내부를 채우는 가운데 태연은 공항으로 향하는 도로에 들어섰습니다. 교통체증이 심해지기 시작했고 미연의 얼굴에는 초조함이 번졌어요. 왜 하필 공항인가요? 태연의 질문에 미연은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습니다. 오늘 석현 오빠가 한국을 떠나요. 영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6시 출발이라고 했어요. 태연은 놀란 표정으로 미연을 바라보았습니다. 석현이요? 미연 씨의 대학 선배 말입니까? 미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우리는 4년을 만났어요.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로 헤어졌지요. 석현 오빠는 의사였지만 우리 집안에서는 사업가인 준호를 더 좋아하셨어요. 결국 저는 부모님 뜻을 따랐고 석현 오빠는 상처받아 해외로 떠나기로 했습니다. 태연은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그가 알던 미연은 항상 완벽하고 이성적인 사람이었지요. 하지만 지금 그의 옆에 있는 여자는 감정에 휩쓸려 충동적인 결정을 내리고 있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요? 모든 걸 뒤로하고 떠나는 건. 태연의 말에 미연은 슬픈 눈으로 그를 바라보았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제 마음이 이끄는 대로 가고 싶습니다. 4년 동안 정말 사랑했어요. 그런데 부모님 때문에, 체면 때문에 그 사랑을 포기했지요. 그리고 오늘 결혼식장에서 준호의 배신을 알게 되었을 때 문득 석현 오빠 생각이 났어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보고 싶었습니다. 미연의 고백에 태연은 깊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신호등 앞에서 차를 멈추며 미연에게 물었어요. 정말 그를 만나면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그냥 작별 인사만 하고 돌아올 건가요? 아니면? 미연은 창밖으로 흐르는 빗물을 바라보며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어요. 그저 마지막으로 보고 싶을 뿐이에요. 이미 늦었을지도 모르지만. 교통체증은 점점 심해졌고 시계는 어느덧 오후 5시를 가리켰습니다. 출국 시간까지 1시간밖에 남지 않았어요. 미연은 초조한 마음에 휴대폰을 꺼내 석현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는 계속 받지 않았습니다. 아마 이미 출국장에 들어갔나 봐요. 미연의 목소리에는 절망감이 묻어났지요. 태연은 미연을 위로하려 했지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사실 태연은 회사에서 미연을 오랫동안 지켜봐 왔어요. 그녀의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씨에 마음이 끌렸지만 미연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자신의 마음을 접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웨딩드레스를 입은 미연이 다른 남자를 찾아 달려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태연에게도 상처가 되었지요. 정말 그 사람을 그렇게 사랑하나요? 태연의 물음에 미연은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사랑이요. 글쎄요. 이제는 그저 과거의 미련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준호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미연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지요. 그때 갑자기 차가 크게 흔들렸습니다. 이런, 타이어가 펑크난 것 같네요. 태연은 어쩔 수 없이 차를 길가에 세웠어요. 비는 여전히 세차게 내리고 있었고 공항까지는 아직 거리가 있었습니다. 어떡하죠? 이대로는 도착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미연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실렸지요. 태연은 잠시 생각하더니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제가 택시를 잡아드릴게요. 이 상황에서는 그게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미연은 감사함을 표하며 태연을 바라보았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태연 씨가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쯤. 태연은 미소를 지으며 말을 가로챘습니다. 괜찮아요. 미연 씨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다행히 태연이 잡아준 택시는 빠른 속도로 공항을 향해 달렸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이미 오후 5시 30분, 출국 시간이 점점 다가오고 있었지요. 미연은 초조한 마음에 손가락으로 무릎을 두드렸습니다. 웨딩드레스는 이미 빗물에 흠뻑 젖어 무거워졌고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도 엉망이 되었지만 그런 것들은 더 이상 중요하지 않았어요. 좀 더 빨리 가주실 수 있을까요? 미연의 부탁에 택시기사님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최대한 빨리 모시겠습니다만 비가 많이 오니 조심해야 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빠르게 지나갔지요. 미연은 휴대폰으로 석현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오빠, 나 지금 공항 가고 있어. 제발 비행기 타지 마. 할 말이 있어. 택시가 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5시 50분이었습니다. 미연은 서둘러 택시 요금을 지불하고 무거운 드레스 자락을 붙들며 출국장을 향해 달렸어요. 사람들은 웨딩드레스를 입은 여자가 비에 젖은 채 달리는 모습을 신기하게 바라보았지만 미연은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석현을 만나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지요. 출국장 입구에 도착한 미연은 숨을 헐떡이며 주변을 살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석현을 찾기란 쉽지 않았어요. 그때 누군가 미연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미연아. 뒤를 돌아보니 태연이 달려오고 있었습니다.
태연 씨? 어떻게 여기에? 미연은 놀란 표정으로 물었지요. 태연은 숨을 고르며 대답했습니다. 차를 길가에 두고 뛰어왔어요. 혹시 석현 씨를 못 만날까봐 걱정됐거든요. 미연은 태연의 진심 어린 걱정에 감동했지만 지금은 석현을 찾는 것이 급했습니다. 고마워요. 하지만 석현 오빠를 어서 찾아야 해요. 시간이 얼마 없어요. 미연과 태연은 출국장 주변을 급하게 살피며 석현을 찾아 헤맸습니다. 미연은 석현의 사진을 태연에게 보여주며 함께 찾아달라고 부탁했지요. 키가 크고 검은 안경을 쓰고 있을 거예요. 아마 회색 코트를 입었을 거고요. 두 사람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흩어져 석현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은 어느덧 6시가 되었고 영국행 비행기는 이제 곧 출발할 예정이었어요. 미연은 점점 더 초조해졌습니다. 제발, 늦지 않게 해주세요. 그녀의 간절한 기도가 통했는지 저 멀리 출국 심사대 앞에 서 있는 남자의 뒷모습이 보였습니다. 분명 석현이었어요. 석현 오빠. 미연은 온 힘을 다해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미연에게 쏠렸지만 석현은 돌아보지 않았어요. 출국 심사대로 들어가려는 찰나 미연은 다시 한번 더 크게 외쳤습니다. 석현 오빠, 제발 돌아봐요. 이번에는 석현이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지요. 석현의 눈에 비친 것은 흠뻑 젖은 웨딩드레스 차림의 미연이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충격, 혼란, 그리고 놀라움이 뒤섞여 있었어요. 미연은 사람들을 밀치며 석현에게 다가갔습니다. 오빠, 나 왔어요. 미연의 눈에서는 눈물이 흘러내렸지요. 석현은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으로 미연을 바라보았습니다. 미연아, 너 오늘 결혼식 아니었어? 어떻게 여기에? 미연은 석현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결혼식은 끝났어요. 하지만 나는 신부가 될 수 없었어요. 석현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4년 전 이별의 아픔이 다시 떠오르는 듯 했지요. 공항 한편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태연은 복잡한 심정으로 두 사람을 바라보았습니다. 미연을 향한 자신의 마음을 알면서도 그녀의 행복을 위해 도와주고 있는 자신이 아이러니하게 느껴졌지요. 그때 태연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회사 동료였어요. 태연 씨, 큰일 났어요. 미연 씨가 사라졌대요. 신랑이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태연은 순간 긴장했습니다. 상황이 예상보다 더 복잡해지고 있었어요. 그는 미연에게 다가가 상황을 알려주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그때 석현과 미연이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보였지요. 석현은 미연의 어깨를 잡고 진지하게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습니다.
미연아, 사실 나도 널 잊지 못했어. 하지만 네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듣고 모든 걸 정리하려고 했어. 석현의 말에 미연은 더욱 눈물을 흘렸습니다. 오빠, 나 결혼 안 했어요. 준호가 다른 여자를 임신시켰어요. 결혼식장에서 알게 됐지요. 석현은 놀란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때 태연이 두 사람에게 다가왔습니다. 미연 씨, 죄송하지만 상황이 좋지 않아요. 신랑 측에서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미연과 석현 모두 충격을 받은 표정이었어요. 경찰이요? 왜요? 미연이 물었습니다. 태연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지요. 아마도 미연 씨가 갑자기 사라져서 걱정했나 봐요. 하지만 태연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공항 방송이 울려 퍼졌습니다. 영국행 K907 비행기는 기상 악화로 인해 출발이 1시간 연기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석현은 미연과 태연을 바라보며 제안했어요. 일단 커피숍에 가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상황을 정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 사람은 조용한 커피숍 구석자리에 앉았습니다. 미연은 여전히 젖은 웨딩드레스 차림이었지요. 석현은 자신의 코트를 미연에게 건네주며 말했습니다. 우선 이걸 걸치고 차분하게 이야기해보자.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커피숍에서 미연은 오늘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준호의 배신, 웨딩홀을 뛰쳐나온 것, 태연을 만난 것, 그리고 석현을 찾아 공항까지 온 과정까지 모두 말했지요. 석현과 태연은 진지하게 미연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석현의 표정은 점점 깊은 생각에 잠기는 듯 했어요. 미연아, 네가 지금 감정적으로 혼란스러울 거야. 하지만 이렇게 충동적으로 결정하는 건 위험할 수 있어. 석현의 말에 미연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알아요. 하지만 오늘 준호의 모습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미연의 눈에는 결연한 의지가 담겨 있었지요. 태연은 조용히 두 사람의 대화를 지켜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려도 될까요? 석현과 미연이 태연을 바라보았어요. 사실, 준호 씨가 다른 여자를 임신시켰다는 이야기는 사실이 아닙니다. 미연의 눈이 커졌습니다. 네. 무슨 말씀이세요? 태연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계속했습니다. 제가 우연히 들은 건데 준호 씨는 미연 씨의 여동생과 통화하고 있었어요. 여동생이 유산 위기에 처해 있어서 준호 씨가 도와주겠다고 약속한 거였습니다. 미연 씨를 놀라게 하지 않으려고 결혼식 날까지 비밀로 하자고 했던 거고요. 미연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의 여동생 수연이 임신 중이라는 사실도 몰랐던 것이었지요. 그럼 내가 오해한 거예요? 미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태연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준호 씨는 미연 씨를 배신한 게 아니라 오히려 가족을 위해 애쓰고 있었던 겁니다. 석현은 복잡한 표정으로 미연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결혼식장을 뛰쳐나온 건? 미연은 말을 잇지 못했지요. 그녀의 뺨을 따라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태연은 미연의 어깨에 손을 얹으며 말했어요. 지금이라도 돌아가는 게 어떨까요? 준호 씨가 얼마나 걱정하고 있을지. 미연은 석현을 바라보았습니다. 한때 그토록 사랑했던 사람이었지만 지금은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오빠, 미안해요. 내가 너무 혼란스러워서. 석현은 미소를 지으며 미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 네가 행복하길 바랐어. 지금도 마찬가지야. 내 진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 이제 알겠지? 태연은 미연을 결혼식장으로 데려다 주겠다고 했고 석현은 자신의 비행기를 타기로 했습니다. 공항을 나서기 전 미연은 석현에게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지요. 행복하게 살아요, 오빠. 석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 지었습니다. 너도 행복해야 해, 미연아. 태연의 차를 타고 결혼식장으로 돌아가는 길, 미연은 창밖으로 보이는 도시의 불빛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비는 그쳤고 하늘에는 별들이 빛나기 시작했어요. 오늘 하루 그녀는 신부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다시 진정한 신부가 될 준비가 되어 있었지요.